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머리 하나로 묶은 상태에서 머리 세 가닥 닦기 해줄게요. 오늘 헤어는 행사때도 가능한 올림머리예요. 그래서 한복 헤어나 깔끔한 느낌의 셀프 헤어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헤어 응용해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세 가닥 닦기 해주실 때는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짱짱하게 따주시면 돼요. 모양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끝부분만 그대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고무줄로 묶어서 이제부터 잘 보시면 돼요. 머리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끝머리 일단 무시하시고 맨 위쪽 머리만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끝머리 빼는 방향 밑으로 빠질 수 있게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접어주면서 원하는 크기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하는 크기 만들어서 이렇게 실핀이나 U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대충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정하면서 조금씩 수정하면서 원하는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왼쪽 머리도 실핀이나 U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정해서 남은 머리는 안쪽으로 숨겨 주셔야 돼요. 머리가 길다면 전체 한 바퀴 더 돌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서 끝머리 살짝 가시머리처럼 빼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연스럽게 빼주셔도 되고, 아니면 깔끔한 느낌이 좋으시면 안쪽으로 숨겨서 U핀이나 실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개수 상관없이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헤어는 깔끔한 느낌의 행사때도 가능한 올림머리 만들어 봤고요. 필요에 따라서 헤어 액세서리 포인트로 하셔도 너무 예뻐요. 오늘 헤어도 예쁘게 올림머리 만들어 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